네, 이번에 소개해드릴 아이템은요. 세계 최초의 입는 에너지 이 아이들입니다. 네, 이번 코너는요. 정진 언니를 위한 코너입니다. 운동할 때 꼭 챙겨가야 할 아이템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저 지금 너무 탐나요. 제가 이렇게 탐을 내는 이유는 기능성 스포츠 브랜드에서 나온 실리콘 테이핑 기어 아이템인데요. 운동 좀 해본 분들은 필요성 다들 공감하실 거예요.
또 TV 보면 또 프로 선수분들이 또 이런 거 다들 하고 계시잖아요. 부러워하지 마시고 누구라도 이 아이들을 챙기시고 운동하시면 조금 더 안전하게 운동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네, 프로뿐만 아니라 아마추어 분들도 부상당하신 분들이나 장애를 갖고 있는 분들도 전문 지식 없이 쉽게 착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하네요.
네, 핵심은 누가 해도 완전 그냥 전문가가 테이핑 해준 것 같은 그런 효과가 난다는 건데요. 딱 봐도 근데 좀 포스가 딱 남다른 것 같아요.
맞아. 이게 차고 있는 것만으로도 근육이 또 회복이 된다고 해요. 약입니다. 근육약.
네, 제가 가지고 가서 앞으로 쭉 함께 할 이 아이를 소개를 해드리면 인체 근육의 흐름과 모양, 각 부위별 특징을 고려해서 테이핑 패턴과 두께를 효과적으로 디자인했다고 해요. 무릎이면 무릎, 또 손목이면 손목, 종아리면 종아리, 착용 부위의 근육과 관절에 최적의 압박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맞아요. 운동하다 이게 다치면은 그 흰색 붕대 막 힘 막 빡빡 줘가면서 이렇게 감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감아요.
그런 거 이제 그러지 않으셔도 됩니다.
요 실리콘 테이핑을 하면 근육의 불필요한 떨림을 잡아주고 또 근육을 견고하게 지지해줘서 부상을 예방해주고요. 더 효율적인 퍼포먼스를 가능하게 합니다.
네. 또 미국 FDA에서 인정받은 국내 최초의 컴프레션 웨어라고 하니까 진짜 감아볼만 하겠네요.
네.
그럼 또 얼마나 편안하게 전문가처럼 감기는지 저희가 한번 감아볼까요?
네.
근데 너무 많아요.
진짜 많다. 뭐 해야 되지?
뭐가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어요. 아, 종류가 다 달라. 엄청 찰랑찰랑해.
언니 안에 보면 이렇게 테이핑이 돼 있어요.
네.
우와.
근데 이게 보통 전문적으로 배운 전공자들이 아니면 이 근육 모양대로 테이핑하는 게 되게 어려워요.
응, 응. 맞아. 못해, 못해.
근데 막 진짜 오래 공부를 해야 할 수 있는데 그냥 입기만 하면 딱 그 근육 모양대로 테이핑이 되는 거잖아요. 우리 아까 원단 얘기했잖아요. 이 원단이 에너플렉스 원단이라고 세균 증식을 억제하도록 항균 처리도 되고 또 내구성과 장력이 강해서 수분 흡수도 또 굉장히 효과적으로 하는 그런.
두 개 다 있다.
운동하면 땀 나니까.
예.
아, 근데 이게 지금 이거는 요 팔꿈치인데 여기에 이렇게 딱,
아, 여기?
딱.
여기가 이렇게 오나 봐요, 이렇게. 그래서 되게 전문가스러운.
진짜. 그리고 이게 또 왼쪽 오른쪽이 표시가 아예 돼 있어요. 이렇게.
오,
근육이 다르니까 이것도 올린다.
올린다.
채경이 반말한다. <laughs> 엄청 쫀쫀해.
근데 되게 얇다.
지거.
근데 보통 그 테이핑 대신하는 보호대를 착용하면은 되게 두껍고 또 계속 이게 흘러내려요.
우와. 아, 맞아. 진짜 두꺼워.
사이즈를 아주 딱 맞게 착용하지 않으면은.
아.
이 여기 안에 있는 이 재질이 되게 신기하게
그게 너무 신기한 것 같아.
그러니까.
접착력이 있어. 붙진 않지만 되게.
은근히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 신축성 보세요.
그냥 살에 갖다 대면 뭔가 착 붙는 그런 느낌이에요.
이 티셔츠도 있어요. 티셔츠도 있는데 이 티셔츠 안에 또 이렇게 테이핑이 다 돼 있어.
이렇게 반팔도 있고 나시도 있고 저거는 바지 같아요.
아, 나시도 있구나. 진짜. 레깅스네.
아, 바지도 있고.
그 이쪽 허벅지 근육이나 허리 근육도 많이 다치잖아요, 운동하다 보면. 그리고 이 바지도 여기 보시면 이 골반 부분에 이 실리콘 재질이 마감되어 있는데 이게 또 골반 교정 효과가 있대요.
입기만 해도 교정이 된다는 게 어떻게 되지, 그게?
이렇게 앞쪽
신기해. 멋있어.
근육 이렇게 팔 있는 쪽이랑 그리고 뒤에가 확실히 근육이 많은가 봐요.
우와.
저희 이 아이템이 셀텍 기술이라고 여기에서 자체 개발한 기술이거든요. 그 기술로 혈액순환을 증가시키고 또 통증과 붓기, 피로를 감소시켜가지고 운동하고 지친 몸을 빠르게 회복시킨대요.
무릎에 이걸 했는데 여기 확실히 홈이 있어서 무릎을 움직이는데 일단 불편함은 없어요.
오.
그리고 뭔가 되게 딱, 딱, 착 이 살에 감겨가지고 뭐라 그래야 되지? 이게 딱 지지를 해준다 그래야 되나? 그래서 확실히 몸이 안 좋은 분들한테는 정말 더 효과적일 것 같아요.
제가 피트니스 센터를 직접 가서 착용하고 운동을 해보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정진이 완전 건강미 폭발하겠네.
여러분, 운동하러 가시죠. 네, 제가 이렇게 운동하는 모습을 처음 보여드렸는데요. 지금은 아무 제품도 착용하지 않고 운동을 했지만 무릎과 종아리에 아까 소개드린 제품을 착용하고 얼마나 효과가 차이가 있는지 같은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이제 이 제품을 착용을 하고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렇게 혼자서 착용하기 좋다는 게 되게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되게 손목이 지금 짱짱하게 보호되고 있는 느낌이 드니까 한번 손목에 평소에는 좀 무리가 갈 수도 있었던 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지금 이쪽은 착용을 하고 이쪽은 착용을 안 한 상태로 운동을 해봤는데요. 이쪽은 되게 안정감 있고 운동할 때 근육을 딱 필요한 근육에만 집중되는 느낌이 들었고 이쪽은 뭔가 불안한 느낌이 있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힘을 줘도 정말 단단하게 고정이 돼서 전혀 흔들림 없이 안정감 있게 딱 보호되는 느낌을 받았어요. 네, 제가 그리고 이 운동복 상의를 입고 운동을 하니까 보시다시피 텐션이 되게 강해서 중력의 영향을 많이 받지 않아서 충격이 좀 덜 받는 느낌이 들었고 여기 허리 쪽을 꽉 조여줘서 등이 쫙 펴지는 느낌을 받으면서 운동을 한 것 같아요. 이 레깅스도 특별한 소재로 만든 제품인데요. 확실히 이 레깅스도 이 관절을 꽉 잡아주니까 운동할 때 더 편안한 느낌이 있었어요. 앞으로 운동할 때 이 제품들 꼭 착용하고 운동을 해야 되겠어요.